여러분들 하나하나의 움직임이 컨텐츠를 <laughs> 만들어가고 있어요. 예. 저거 언제가 이 열악한 환경에서도 결국에는 자기들만의 그걸 찾는다니까. 인간 찬가. 저기 강남과 강북이 있네요. 가보죠. 아, 이게 뭔가요? 바벨탑인가요? 이 건축 꽤 잘하는데? 좋아 좋아. 야, 이거 뭐야? 우와. 이야, 너무 좋은데? 이거 약간 장기 컨텐츠 각인데? 개 이쁘다. 강남의 제야의 고수들이 좀, 다리를 건설 중이었군요. 아, 훌륭합니다 아주. 야, 대교를 만들고 있단 말이야. 이미 만들었네? <laughs> 세상에 굉장하잖아. 아, 좋아요. <laughs> 튼튼하네. 와, 강남에서 지금 이렇게까지 해주는데 강북은 저기서 아무것도 안 해주나? 아, 이거 강남한테 가산 좀 들어갑니다. 이거 알바노? 강북! 다같이 사이좋게 이쁘게 잘 살자고 하는 거 저런 식으로 나오면은 서로 조약 맺은 게 업집이? 호호, 이 사람들 이거 정이 없구만 길에. 어딜 가는 걸까? 저 푸르댕댕한 친구는. 어? 이걸? 이거 협의된 내용인가? <laughs> 각자 마을에 촌장 없어? 촌장 하나 해가지고. 야, 각자 땅 주인, 그 땅 주랜다. 그 촌장 정해. 이장 정해, 이장. 아, 저쪽 팀은 구마. 강북은 구마가 이장이고, 여기 강남은 뭐 없으면, 근데 강남은 좀 이게 다 잘해가지고, 남쪽은 딱히, 근데 남쪽이라는 건 좀 이상하네. 약간 <laughs> 남쪽 북쪽이 됐는데? 잠깐만. 남쪽은 보스가 없나요? 그냥 조용히 그냥 자기들끼리 알아서 잘함. 남쪽은 빈주제. <laughs> 오호. 이게 뭐죠? 얘네 뭐 무기 만드는 거 아니지? <laughs> 존나 열심히 잘 만들어주고 있네. 야, 근데 여기서 여기 이었네. 참 장관이네. 뭔가 서서히 약간 발전하고 있는 게 너무. 얘는 뭐 하는 거지? 얘 뉴비인데. <laughs> 아, 네, 여기 약간 나무 캐는 공장 느낌인데? 이거 봐라. <laughs> 이거 봐라. 여기. <laughs> 개 귀엽네, 요거. 요렇게 가가지고 요 나무를 캐온다 이 말이지. 좋다 좋다. 좀 더 볼까? 아, 저기 강남 애들 <laughs> 밝은 거 봐. 좋아용 좋아용. 걔들은 여기 주변에서 뭘 하는 걸까? 큰 거 오나? 큰 거 오나?
<gasps> 아, 이거 옮기는 거구나. 여기서 만들어서 이걸 옮기는 건가 봐. 그렇게 따지면 진짜 그냥 옮기는 게 되는 거면 저쪽에서 만들어가지고 그냥 쓱 옮기기만 해도 되는 부분이긴 하네. 자, 여기 한번 따라가 봅시다. 뭐가 있나. 뭔가 흔적이 있는데요. 자세히 보시면 여기 계단이 있습니다. 일로 가서 여기도 계단이 있고. 내가 볼 때 여기서 나무랑 나뭇잎을 좀 캐간 것 같아. 그지? 어? 다 보이겠지 뭐. 존나 큰데. <laughs> 그래도 저기 표시해놓으니까 알아서 집은 찾아가네. 무슨 다큐냐고? 아, 저 이런 거 되게 좋아합니다. 진짜 제 취향 저격 그대로인 모드예요. 저 그냥 이런 거 너무 좋아해서. 일단 여기도 나무 밑둥이 잘려있는 거 보니까 여기까지 탐색을 오긴 했네. 여기까지 가는 건 이제 너무 지들이 힘드니까 왔다 갔다 하기 힘드니까 여기까지는 안 왔어. 이제 저희 남쪽으로 한번 가볼까? 강남? 강남, 씨발. 자꾸 남한이라 그럴라 그러네. 아, 강남 리더 칭호 만들어놨는데 리더가 없대. 그 투표를 하든지 해서 하나 만드세요. 여기도 한번 찾아볼까? 근데 여긴 너무 들판이라 여기까지 갈 이유가 없어. 활동 반경이 그렇게 막 넓은 이유가 없어, 얘네들은. 그런데 놀랍게도 흔적이 있습니다. 여기도 흔적이 있네. 난 여기까지 왔는데 어딜 갔을까? 어? 또 다른 흔적을 발견. 여기 주위가 한계점인 것 같은데 얘네들 활동 반경에. 오, 잠깐만. 새로운 세상으로의 도약을 하려고 했던 사람이 있네. 내 생각엔 여기서 뒤졌어. 아까 죽은 애가 여기였던 것 같아, 내가 볼 때. 왜냐면 이 뒤로 흔적이 없어. 여기 조금 있긴 한데, 이쪽으로 꺾었나? 쌓아서 올라갔다. 쌓아서. 그렇다면 좀 더 갔을, 여기 있다. 여기까지 나무를 벴군요. 어? 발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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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견. 사람을 발견했습니다. 그냥 이래 자연스럽게 <laughs> 여기 보지 말고. 풀을 뜯어먹고 사나봐요. 초식인 듯. 무려 저기까지 간다고? 활동 방향이 꽤 넓잖아. 굳이 여기까지 올 이유가 있나? 마을을 간다고? 야, 그래도 여기까지 오기는 오네. 인간의 모험심은 말릴 수 없지. 어디 갔지? 놓쳤어! 생각보다 빠른데요? 의외로 빨라. 대체 이 소인국, 이 작은 인간은 여길 왜 온 걸까? 호박을 서리하잖아. 호박을 디자인에 이용하려고 하는 걸까? 주황블록으로. 오호라. 뭐 일단 모험 계속 하라고 하자. 근데 이제 저러고 막 죽어서 귀환하겠다는 그런 심보로 하면은 난 인벤 세이브 없애버릴 거임.
아니, 유리가 있네? 뭐 유리 갈가지네. 뭔가 열심히 하고 있어요. 아니, 뉴비는 뭐 하는 거지? 뭔가 하고 있는데 뭘 하고 있는 거야 이거? 에헤이 참네. 오, 야, 이쁘잖아. 강북의 저력인가요? 저는 자연 친화적인 느낌 너무 좋네요. 와, 등대야 등대 얘들아. 대박이다. 작아져서 구경 한번 해볼까? 크, 진짜 마을인데? 기가 막히네. 이야, 굉장하잖아. 약간 그 옛날 그 고전 게임 하는 느낌이야. 따따따라따. 아, 수고 많아요. 멋지네. 야, 배도 그럴싸해. <laughs> 뭐 만들어요? 아이씨, 아이씨 뭐 만들어? 뭐해? 군함? <laughs> 그래 보였어. 아니 근데 옆에선 바로 조경 작업하고 있는데 여기서 군함을 만들고 있다고? <laughs> 개멋있네. 그래, 이거 군함 빨리 말려야 된다니까. 니네 이거 <laughs> 뉴비 방치하면 안 돼요. 내가 그래서 리더 만들라 그런 건데. 와, 저거 봐. 무슨 갸라도스다. 갸라도스야. 존나 크다. 진짜 잉어 킹이네. 이 새끼들. <laughs> 와, 장관이네. 이게 원본 크기인가? 어우. <laughs> 이게 원래 크기가 아닌 거지? <laughs> 미니어처 때문에 크기 가늠이 잘 안 되네. 암머갓. <laughs> 아, 비주얼 너무 좋은데? 아, 이런 거 너무 좋아요. <laughs> 쿵쿵쿵쿵쿵쿵 쿵쿵쿵쿵쿵. 와, 존나 무섭다. 이건 좀 무서운데? 어? 저 마그마 블록 탐나겠는데? 근데 여길 가려면은 쿵쿵쿵쿵쿵 남쪽으로 지금 여기 금블럭도 있거든요? 야, 근데 아까 여기 있던 소인 어디 갔어? 어? 개척자! 개척자 어디 갔니? 그 다리 제가 만들다 죽은 거라고? 왜 죽었대? 아무튼 남쪽에 고급진 아주 이쁜 자원이 있습니다. 옵시디언으로 깔끔하게 좀, 네, 노려볼 수 있는 그런. 북쪽도 강북도 위로 조금 헤엄쳐서 가면은 강가 따라서 쭉 가면 여기 그거 있네. 괜찮은 거 나오는데?
자, 강북을 좀 볼까요? 아, 강북. 어우, 이쁘장하네. 나무까지. 나쁘지 않네. 계단 깔끔하게 깔아놓은 거 보소. <laughs> 여기 미관상 훌륭해지고 있어. 오호. 오호라. 여기서 이제 건축하고 가져가고 딱 그런 느낌이네. 제법 그럴싸하게 지어지고 있어요. 좋네요. 금손들 생각보다 많다. 물을 떠갔군. 뭐지? 나니? 신경 쓰여. 뭐야 이거? 뭔데 이거? 이 새끼 뭐야 이거? 너 뭐하냐? <laughs> 너 뭐해 여기서? 그냥 가봐 한번. <laughs> 아니 씨발 어떻게 올라오려고? 대체 뭘 캐러 온 거야? 와, 근데 야, 물 커나면서 내려가는 거야? 새끼. <laughs> 아니 이놈 봐라. <laughs> 이놈 봐라. <laughs> 설마 금을 노리는 걸까? 대단하다. 강북 특전사래. <laughs> 이거 설마 강남으로 가는 거 아니지? 꽤나 깊게 내려왔거든요? 내 꿈은 다이아이죠? <laughs> 다이아, 다이아 좋은데 과연 다이아를 캐서 갈 수 있을지. 와, 와우. 와, 존나 무섭다. 강북에 에이전트가 있었다. 과연 다이아몬드를 찾아서 무사 귀환을 할 수 있을지가 의문이네요. 여러분 이게 지금 이 크기로 한번 내려가 볼게. 진짜 리얼 특수부대네. 어우 씨 무서워. 한 가지 궁금한 게 다이아 블럭을 발견을 한다고 해서 쓸 수가 있나? 다이아 9개 캐서 다이아 블락을 만들어가지고 다 같이 논았으면은 그거야말로 정말 극락 of 극락인데 이 정도면 정말 업적이거든요. 근데 이 작은 몸을 이끌고 과연 다이아 9개를 캐서 갈 수 있을지가 의문이긴 합니다. 밑에는 거대한 발광 크라켄도 있고요. 물론 공격은 안 합니다만은. 어디 간겨? 특히 진짜 근데 특수부대네 이거. 와, 너는 진짜 다이아 캐오면 위인이다. 뭔가 컨을 하는 것 같긴 한데 쉽지 않아 이게. 이 새끼 숨 죽는다. 숨컨하다. 숨컨. <laughs> 숨 모자라서 숨컨했다. 숨컨. 잠깐만, 이거 위험한데요? <laughs> 위험하지 않나요 지금 저거? 아닌가요? 이거 괜찮나요?
오! 위험할 것 같은데. 오! 오! <laughs> 이거 <laughs> 에이전트! 에이전트! 에이전트 위기입니다. 위기! 하라집이 이제. <laughs> 아, 저 새끼로 들어갔어. 아, 씨발 존나 웃기네. <laughs> 아, 물에 낙차가. 아, 이걸 살았네. 야, 역시 에이전트라 이건가? 쉽사리 꺾이지 않아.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 이건가? 야, 저러다 한번 실수해서 바로 뚝배기 깨질 것 같은데. 물컨 살짝 위험한 것 같은. 저거 심층암 나오면 거의 끝자락 아니야? 지금 어디냐고? Y 6.4네요. 야, 이렇게 내려갔는데 아직도 이 작은 몸을 이끌고 여기까지 온 게 정말 대단하긴 하네. 이 에이전트의 결말이 궁금하다. 섭장님, 인벤토리 세이브 꺼주세요. 에이전트 북 할 수 있다. 이거 위에서 용암 떨어지면 진짜 그야말로 박살이거든요. 아, 리더한테 복귀 명령이 떨어졌는데요.